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는 그 progress bar가 이렇게 데미지를 입으면 한 번에 주는 게 아니고 일정 부분 데미지 양을 보여주면서 이렇게 노란색으로 줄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지금 그 OBS로 녹화를 했더니 약간 그 원래 맨 밑에 바가 초록색인데 실제로는 약간 색깔이 깨지더라고요. 그래서 맨 위에 바로 보시면 되는데 지금 스태미너와 맨 HP를 구현을 했는데요. 보시면 이제 HP가 달면서 그 양을 먼저 한번 확 줄고, 철권이나 뭐 이런 격투 게임이나 이런 데서도 많이 나오고, 무슨 그 제가 모델로 하는 그 무슨 다크 소울이나 이런 소울류 게임에서도 보면 처음에 다는 HP 양을 보여주죠. 이제 쭉 그 다음에 쭉 그 뒤에 바가 따라가는 형식을 보여주는데요. 이제 그걸 한번 구현해 봤습니다. 뭐 사실 뭐 이렇게 어렵진 않은데 막상 자료를 찾다 보면은 조금 복잡하더라고요. 실제 그 내용 자체가. 그래서 한번 샘플로 한번 찍어봤습니다. 보시면 일단 처음 준비할 게 이제 그 HP는 이제 제가 뭐 처음에 테스트하느라고 만들었던 거고, 이제 똑같이 이제 밑에 그 스태미너 바도 한번 만들어 볼 텐데요. 처음에 그러니까 HP 바 하고 그 뒤에다가 그 백이라고 해서 바를 하나 더 만듭니다. 복사를 해서 그대로 뒤에 붙이면 되고요. 그래야 이제 크기가 딱 맞으니까. 근데 이게 실제는 초록색인데 이게 이 OBS 프로그램으로 녹화를 하니까 이게 색깔이 제가 뭐 옵션을 잘 몰라서 그런지 보면 이런 식으로 색깔이 까맣게 나오더라고요. 그런데 그냥 다시 찍을까 하다가 이 부분은 그냥 보시면 이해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해서 그냥 복사해 가지고 뒤에 붙이는 겁니다. 그대 똑같이. 그 다음에 사이즈가 손으로 맞추면 정확하지 않기 때문에 딱 그 수치로 복사를 해서 밑에 바와 위에 바를 맞춰야 되고, 다음에 중요한 게 위에 바의 그 백그라운드 색깔을 투명도를 줘야 이제 그 뒤에 그 보조 바가 보일 거고요. 그 다음에 그 뒤에 바는 색깔을 좀 다르게 해야 그래도 이제 구별이 갑니다. 이제 그거는 위에 그 HP 바를 참고하시면 되고요. 저런 식으로 이렇게 준비를 해놓고 처음에 할 게, 그러니까 바가 지금 어떤 식으로 만들었냐면, 저는 지금 이제 내가 갖고 있는 HP 바만큼 바의 길이를 처음에 초기화를 합니다. 그 다크 소울 같은 스타일의 게임을 보면 내 HP 바가 레벨업이 되면서 점점 길어지잖아요. 이제 그거를 이제 구현을 한 거고요. 그런 식으로 되기 위해서 똑같이 복사를 하나 합니다. 지금 이 그 blueprint 이 부분도 좀 까맣게 보이는 건 지금 제가 그 캡처, 그 영상 캡처가 하는데 프로그램이 좀 이상해서 그런 거고요. 다음번에는 좀 다시 바꿔야 될 것 같아요. 네, 이런 식으로 back이라고 된 뒤에 바를 초기화합니다. 사이즈를. 그래서 갖다 놓고요. 그러면 처음에 그 바가 내가 갖고 있는 스태미너만큼 길어지겠죠. HP 바는 HP만큼 또 길어지고, 그리고 지금 이제 그 이벤트 tick에서 처음 작업을 해줘야 되는데요. 이제 이 지금 위에 보시는 게 지금 HP 바가 이제 된 거를 저 전에 만든 걸 보고 계시고요. 요거를 이제 똑같이 이제 그 만들 건데 그대로 복사해서 그 바의 그 변수만 바꿔서 붙이면 됩니다. 방법은 보시면 이제 읽을 수 있는데 interpolation을 사용해서 내가 처음에 다는 위에 있는 그 HP 바를 예를 들면 HP 바가 달고 그 다음 interpolation을 따라 하면서 그 계속 그 tick을 사용해서 delta time으로 계속 그 뒤에 있는 back에 있는 그 HP 바의 그 에너지를 깎아줍니다. 그 앞에 있는 데미지 주는 양만큼 똑같이 그걸 이제 interpolation을 사용해서 이제 따라가는 거죠. 그 다음에 뒤에 보시면 그 nearly equal이란 걸 사용해서 0.001 거의 그 근사치까지 도달할 때까지 계속 그 delta time 동안 그 줄여주는 겁니다. interpolation에는 밑에 보면 5초라고 돼 있는데 거기서 보시면 그건 이제 보관하는 시간이고 더 빨리 되길 원하면 그 숫자를 바꿔주면 되겠죠. 그리고 처음에 그 boolean 값을 하나 줘서 뭐 back stamina bar HUD라고 일단 적었는데 이름은 뭐 상관없는데 이 boolean 값을 껐다 켰다 해서, 그러니까 delta time 동안 계속되면 안 되니까 이게 먼저 HP가 달고 그걸 좀 기다렸다가 뒤에 따라가야 되기 때문에 이제 그 시간차를 주기 위해서 boolean 값을 사용했습니다. 네, 똑같이 이제 그 스태미너용으로 이제 그 값 두 개를 만들고요. 이제 하나는 boolean 값으로 이제 그 실행과 정지를 만들 거고 또 하나는 이제 그 뒤에 back에 있는 바용으로 임시로 그 처음에 달았으면 다는 만큼의 그 float 값을 저장했다가 그거를 이제 사용하게 됩니다.
데미지면 데미지, 스태미너면 스태미너를 임시로 저장하는 값을 만들어 놓습니다. 네, 이름은 뭐 원하시는 대로 잘 알아볼 수 있게 이름을 적어야 되는데 자꾸 이제 많아지니까 하다 보면 이제 이름이 자꾸 섞여서 좀 길어지더라도 알아볼 수 있게 끝에 뭐 HUD라든지 이런 식으로 좀 붙여놨습니다. 이제 좀 정리를 하고는 있는데 이제 아무래도 기능이 많아지다 보니까 이름이 자꾸 중복이 되더라고요. 예, 그리고 이제 그 값을 그 스태미너용으로 만든 거를 이제 거기다가 알맞게 다 집어넣습니다. 그 위에 거 아래 거랑 똑같은 로직이기 때문에 그대로 그냥 붙여놓으면 됩니다. 요거는 좀 어렵다기보다는 이제 이해만 되면은 잘 되긴 하는데, 그리고 밑에 보시면 set back health bar HUD라는 그런 이벤트가 보일 텐데요. 이제 그거를 가지고 이제 그 H 나의 그 내 캐릭터 안에 있는 이제 그 actor component인데요. actor component를 또 설명하면 좀 얘기가 길어져서 일단은 그러니까 내 캐릭터 안에 있는 어떤 그 수치를 뭐 그러니까 건강 상태를 관리하는 어떤 그 조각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당장은 만일에 actor component를 모르신다면 이제 그런 식으로 부품이 있고 그 안에 이제 제가 아까 그걸 넣어놨고 방금 보신 그 이벤트는 저기다가 저렇게 set back health bar HUD라고 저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여기 달면은 아까 그 boolean 값을 껐다 켰다 하면서 이제 데미지를 만일에 입었다면 입은 상태에서 저 boolean 값이 켜지면서 그 위에 있는 tick 함수가 발동하고 다 했으면 다시 끄고 뭐 그런 거죠. 이제 뒤에 HP 바가 쭉 순간적으로 따라다는 거를 보여주고 그 다음에 boolean 값을 끄는 뭐 이런 거를 하는 겁니다. delay를 0, 1초를 주는 거죠. 그래서 delay 1초를 줘서 조금 늦게 따라가야 이제 자연스럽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이제 그 스태미너 바도 똑같이 저렇게 boolean 값을 1초 후에 따라가라고 이렇게 줍니다. 그러면은 HP를 다 달고 나서는 끝에 가서는 다시 끄죠. 이제 꺼서 이제 더 이상은 이제 tick 함수가 계속 움직이지 않게끔 조절을 하는 겁니다. 마찬가지로 저런 식으로 interpolate를 사용하는 거를 볼 수 있고요. 나중에 찍고 보니까 중간에 그 HP 바를 제가 빼먹었더라고요. 이제 그거 이제 다 맞게 세팅을 하면 됩니다. 이제 마찬가지로 똑같이 스태미너 decrease 스태미너에 가서도 똑같이 방금 본 이벤트, 방금 만든 이벤트를 넣으면 됩니다.
Set stamina 뭐 이런 식으로 돼 있죠. 네, 그 다음에 이제 아까 그 잘못돼 있는 거를 스태미나로 바꿔줘야 되죠. HP가 아니고 바꿔주고, 또 그 delta time 여기 부분이 빠진 거를 잘 연결을 해줍니다. 복잡하니까 약간 이렇게. 네. 요즘 녹화본이 좀 색깔이 이상한데 뭐 그냥 노드 그냥 똑같은 겁니다. 그러니까 초록색이 자꾸 깨지는 것 같아요, 보니까. 그 다음에 초기화 상태 그 데미지 actor component에, 그러니까 내 HP를 하는 그 부분에 가서 그 똑같이 스태미너 위에 있는 HP는 제가 전에 만든 거고, 스태미나 부분도 똑같이 그 뒤에 바에 back으로 돼 있는 back stamina bar도 똑같이 값을 제대로 줍니다. 처음에 이제 full로 차 있어야 되니까요. full로, 그러니까 내가 갖고 있는 상태를 똑같이 앞에 있는 바와 같은 값으로 처음에 초기화가 돼야 되니까요. 그러니까 내가 만일에 100의 에너지를 갖고 있으면 뒤에 바도 100의 에너지를 처음에 갖고 있어야 같이 이제 똑같이 동기화가 되니까요. 그렇게 처음에 이제 begin 함수에다가 만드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해야 될 게 아까 처음에 그 변수 하나 만들었잖아요. float 값 그 HD 위젯에서 그러니까 boolean 값 하나 만들었고 그 float 값 하나 만들었는데 그 float 값을 똑같이 여기도 뒤에 값도 바뀌어야 되니까 이제 그걸 이제 줍니다. 같이 마찬가지로 이름은 좀 길게 했는데 in percent stamina 뭐 decrease 뭐 이런 식으로 이름을 짰죠. 이름이 좀 길지만 아무튼 이렇게 값을 줍니다. 똑같이.
값도 같이 주고요. 네, 그러면 이제 작동을 하는데 보시면 위에 다는 게 보이는데 녹화본에서는 이제 시커멓게 잘 안 보이네요. 지금 좀 그 보시면 방금 뛰어서 내 스태미나가 닳아서 이렇게 좀 따라가는 걸 볼 수 있는데 녹화본은 잘 안 보이고 위에 그 데미지 다는 걸 보시면 지금도 보면 좀 따라오죠. 그 다음에 데미지 다는 걸 보시면 빨갛게 일단 한번 달고 확 한 번에 달고 그 다음에 노란색이 따라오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그거를 interpolate를 사용해서 만드는 거고 그 부분을 좀 보여드렸습니다. 근데 요거만 따로 예제를 띄어서 해볼까 하다가 그러면 솔직히 그 실제 그 게임에 적용되는 방법을 잘 하고 좀 괴리감이 있어서 이게 제가 찾아본 예시도 되게 단순하게 돼 있는데 막상 실제로 적용해 보려니까 좀 복잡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좀 더 라이브하게 한번 일단 찍어봤습니다. 만일에 뭐 조금 어려우실 수가 있으면은 인터넷에 보시면 이제 뭐 따로 이제 그거 된 부분도 있는데 저도 이게 처음에 쉽게 접근했다가 막상 저의 만드는 프로젝트에 적용해 보려니까 좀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아무튼 뭐 이런 식으로 작동은 잘 되는 것 같고요. 그러면 다음에 다른 내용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